다시 해봐. 이, 이, 이 된다. 아니, 자, 봐봐. 엄마 봐봐. 엄마 손 봐봐. 보리야, 봐봐. 아니. 봐봐. 보리야. 헤이, 헤이. 자, 그렇지. 자. 생각을 해봐. 엄마 어디 누르고 있지, 지금? 이걸 누르니까 이게 돌아가지. 어? 이걸 누르니까 이게 돌아가네? 근데 이게 왜 안 날아가냐? 너무 무겁나? 어, 봐봐! 봤지? 됐어. 자, 이 정도면 됐지 뭐. 보여줬어. 아, 이제 보리가 할 줄 알아. 이 생각을 해야 돼. 힘으로, 보리야, 힘으로 하는 거 아니랄까.